아, 더 멀리 있다.
아이고. 이거 살려볼래요? 그거 깔고. 연막 깔고 천천히. 싸주거든요, 제가 지금.
네, 쏴주고 있어.
오른쪽.
저 돌이 문제는, 어, 어, 괜찮아, 괜찮아.
이거는 좀 힘들겠다. 난 수고하셨습니다. 아쉽다. 이거 좀 빡세네요.
아이,
안녕하십니까.
어, 반갑습니다.
어, 왜요? 놀래라. 오!
달려볼까요?
네, 쭉쭉 달려주세요.
쭉쭉 달려주세요.
오.
<laughs>
얼마 주고 뽑았어요?
이거 육만 얼마 주고 뽑았어요.
어, 있네.
생각보다 좀 잘 나왔어요.
이게 기본이네요, 이 검은색. 아쉽게.
예. 어, 이게 두 개나 뽑혔어요. 아, 다른 색깔이 좀 뽑혔으면 좋았을 건데.
아, 돈, 돈,
화염병 던져놨어요.
천, 천천히 합시다. 하나인 것 같은데. 어, 아, 아, 발소리.
예. 바깥쪽 안쪽 다 있네요.
하나 잡았거든요?
예, 안쪽에, 그럼 안쪽에 한 명.
어, 안쪽 한, 천천히, 천천히.
어, 뭐, 아, 씨발. 예.
끝, 끝.
나이스. 지금 다른 팀 하나 붙었거든요?
아, 확인. 천천히 합시다. 연막이 뭐 아홉 개나 있네.
저쪽 방향. 어이, 씨발, 뭐야. 와, 존나 아픈데?
조심.
이걸 계속 맞춘다고?
조심합시다. 조심하세요. 합시다가 아니라.
<laughs> 네, 잠시만.
오!
잘해요. 왼쪽에서도 날라와요, 각이 지금.
네. 와, 근데 이거 서클 좀 어렵다. 다 산이네. 여기 한번 써야 할 듯?
그러니까요. 예. 근데 뒤에서도,
근데 위에 있다고, 네. 저희 차 버려야 할 듯.
아이, 위에, 위에.
쏜다. 아까 걔들인데? 딱 봐도. 일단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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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까지 내려오면 돼. 아, 거기 있어도 되겠다. 각 벌린 거 조심하시고.
위에서 쏘네. 약간 왼쪽인지 오른쪽인지 알 수가 없거든요.
진통제 이런 거 있나요?
예. 자요.
하나만. 어,
자요. 두 개 하나 더 드렸어요.
어, 감사합니다. 인심 좋으시네.
제가 많이 먹었으니까요. <laughs> 저 뒤에 차 쓸까요?
여기 있죠?
저기?
네, 갖고 오면 좋긴 해요.
네, 가져갈게요.
뒤에 없을 것 같긴 해서.
아, 뒤에 차 붙는다. 전 가려고 하는데.
아, 그럼 가지마, 그럼 가지마. 아, 있다, 있다, 있다! 있는데? 사람이?
차에 있다고요?
하나 기절, 이 하나 더. 폭, 폭, 폭 넣어볼래요? 일 번에. 일 번 나무. 폭 없나?
끝났어요.
나이스.
그 차 지나갔고요.
아, 지나가고. 수류탄 접니다. 저 깔려다가 반대 이상한 데 갔고.
네.
티키타카가 잘 맞네요, 저희.
아, 그래요? 다행이네요. 어, 오른쪽에 있네.
네, 차는 이쪽에 세워두고.
음.
아, 있다, 있다, 저기 뒤에. 핑.
음.
예, 연막 하나 깎게요. 연막 두 개. 일 번에, 일 번에 있어요.
나무예요?
네, 일 번 나무도 있어요.
아,
제 죽기절. 이쪽, 이쪽에도 하나. 핑. 다른 가게 있었는데?
그럼 확킬.
나이스. 연막 하나 더 써야 할 듯.
네. 오른쪽 가게 또 있네. 근데 그 왼쪽에 아직 더 있거든요.
여긴 것 같은데?
지금 보니까. 연막 엄.
아, 있다, 있다, 뛴다. 컷, 컷.
나이스. 그럼 왼쪽으로 쓸, 아,
그리고, 그 일 번, 이쪽 집에도 있는 것 같아요.
여기도 있을 것 같은데 느낌이. 하우스 같은데.
네, 그리고 일 번 너머에도 있어. 일 번 너머.
저기는 어차피 자기장에 잠겨서 차를
일단 차 버려야 할 듯. 앞에 차 세워져 있네요. 여기 핑 차 세워져 있고.
차를 버리시려고요?
차 버리는 게 나을 것 같아.
우리 가려고 하는 자리 딱 멈춘 것 같은데? 아, 여기 오른쪽 오른쪽
봤어, 봤어.
멈췄어요. 멈췄어.
세우면 말이에요.
멈췄어요. 멈췄어.
쏘자, 쏘자. 그 기절. 나무. 다 컷?
한 마리 더.
아이고야.
한 마리 한 마리 더.
하나 더. 아, 나무 뒤.
열로 어 열로 간 것 같은데?
님, 님이 나무 봐주세요, 여기.
네?
눈, 눈 대고, 눈 대고 있으세요.
아, 맞네 맞네 거기네.
거기 님 대고 있으면 돼.
와, 연막 뿌렸네 저거. 아이씨, 와, 와, 아프다.
죽은 것 같은데? 죽었어, 수류탄, 수류탄 맞고. 앞으로 들어가야거든요? 아, 이거는,
살짝 한번 봐볼까요? 어?
와, 이 새끼 뭐야? 저, 저, 살, 살려줄래요? 바로 손대할 때 지금 바빠가지고, 쟤들.
네.
어, 지금 일 대일 죽었거든요? 십칠 번. 한 명 기절.
좋아요. 오른쪽 정, 오른쪽하고 정면이 있는데.
형, 제가 지금 오른쪽 애들 다 싸주고 있어.
네, 맞아요.
뛰는 애들. 저희가,
저기 능선 일 번 핑.
일단, 일단 저 인이거든? 네, 확인. 저 인이거든요, 이쪽.
내려올 거예요, 이렇게. 여기 이쪽으로. 어, 내려온다, 내려온다, 여기. 여기 나무. 오른쪽에도 쏘는데? 여기 있다, 여기, 여기 연막 쪽. 연막 안에 돌이 있어요?
네.
저쪽으로 뚫어야 될 것 같은데? 왼쪽은 잘랐고요.
연막 컷.
여기 여, 연막 돌이요?
확인. 일 번에도 있어요.
오케이.
연막 몇 개야?
아, 더 멀리 있다.
아이고. 이거 살려볼래요? 이거 깔고. 연막 깔고 천천히. 싸주거든요, 제가 지금.
네, 싸주고 있어.
오른쪽.
저 돌이 문제인데, 어?
이거는 좀 힘들겠다.
어, 괜찮아, 괜찮아.
난 수고하셨습니다. 아쉽다. 좀 빡세네요. 연막이.
제가 계속 뿌리고 있어요.
돌을 먹어야 하거든, 빨리 저희가.
근데 양각이라서.
어, 돌 내 건데?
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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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차.
차 기절? 우리 인이야.
앞에 차.
앞에 차 죽은 거 아니야?
아, 있어, 있어.
어, 거, 거, 저, 어, 저 죽었다. 그럼 얘 하나, 얘 하나, 얘 하나, 얘 하나.
나이스, 나이스.
얘, 얘 나와야거든?
그 오른쪽은 어쩔란가 모르겠네요. 연막 하나 뿌려놨어요.
죽었어, 죽였어. 내가, 내가 죽였어. 킬, 킬 땄어, 킬 땄어.
차.
님 그거 천천히 해요. 천, 천천히, 천천히. 얘 나와야 돼, 어차피. 저희가 유리해요.
나이스!
나이스.
나이스 치킨!
오, 나이스.
오!
잘하시네.
아유, 아닙니다. 아유, 님.
빠이빠이.
<laughs>